자, 여기 있네요.
네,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.
네네. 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아침, 저녁에 주유하기입니다.
어? 왜?
왜요?
아침, 저녁이요?
조석으로 인사드리는 게 아니라 조석으로 주유하기.
그러니까 한낮에 더울 때 하지 마라 이런 얘기는 들었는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.
예.
네, 여러분 혹시 온도가 낮을 때 밀도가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?
네.
그렇죠.
아, 그래요?
그 타이어 공기압도 마찬가지죠.
그것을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한번 배웠던 것 같은데.
과학 시간에 좀 배운 것 같긴 한데.
그러게.
아니, 이게 밀도가 팽창하는 낮보다는요.
예.
좀 기온이 낮은 아침과 저녁에 주유를 하는 게 훨씬 더 좀 더 많은 양의 기름을 주유할 수 있는 꿀팁이라고 합니다.
예.
그러겠네.
아, 그래요? 야, 이래서 사람이 배워야 된다고 이 밀도까지 생각해야 되는지 몰랐는데, 아, 그러면 예전에 그 표현이 있었잖아요.
뭐?
꽉꽉 눌러 담아주세요. 이게 아침과 저녁에 되는 거군요.
아침에, 저녁에.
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건 한낮에 넣는 건 안 좋다.
안 좋다.
이거죠. 예, 알겠습니다.
팽창하니까 특히. 네.
네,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요.
네.
이 휘발유 수송 탱크가 오는 그런 딱 공급 시간대는 피해서 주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왜요?
이게 왜 그러냐면요.
어?
네, 이제 새로운 휘발유가 기존의 휘발유랑 섞이면서 침전물이 올라와요. 그때 딱 제가 주유를 하게 되면은 그 올라온 침전물과 불순물이 내 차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.
아.
네, 그러면은 뭐 연료의 효율도 떨어질 수도 있고 좀 심할 경우에는 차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.
오.
아, 그렇군요.
야, 대단하다. 야, 우리 홍 기자님 참.
알겠습니다. 두 번째가 가득이요.
네네. 대신?
이거 우리 주유소에서 늘 쓰던 얘기 아닙니까?
다 그렇죠.
가득이요. 예.
대부분.
이게 편한데, 되게 편한데.
많이 쓰는데. 예.
가득이요. 대부분 다 가득이요 그러는데.
네, 이렇게 가득이요라는 말 대신에 띄워주시죠.
네네. 조금이요 할까요?
아니요. 딱 이렇게 3분의 2만 채워달라
에?
아.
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득 채우시면요.
예.
그 기름이 다는 속도가 좀 더 상대적으로 빠르다고 해요.
예.
그래서 조금 덜 채우는 게 기름이 주는 속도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
왜냐면 차가 무겁거든.
네.
무거워져서.
탱크에 가득 차면.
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이 기름 넣을 때 사실 그냥 저기 3분의 2만 넣어주세요. 1과 2분의 1만 넣어주세요. 이게 3분의 이게 좀 어려운데 리터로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?
네, 아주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요.
안 좋습니까?
뭐 금액이나 이런 거보다는 이제 리터 단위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네네네네. 리터.
뭐 제 차의 연비도 알 수 있고 또 운전하는 습관도 알 수 있고 아주 일석이조죠. 그래서 뭐 주유소 가셨을 때 땡땡 리터만큼 주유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를 권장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아.
이제는 가득이요 대신에 몇 리터라고 정확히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리터.
마지막 세 번째 보면 주유는 연료 게이지가 땡땡땡인데 저는 사실 빨간불 들어와야 하거든요.
주유는
대부분 그렇죠.
네, 반짝반짝 해야.
<laughs> 연료 게이지가 빨간불일 때 넣는다.
예.
<laughs> 네.
그러는 것보다는요.
네.
이제 주유소 연료 게이지가
네.
뭘까요?
볼까요? 딱 한 칸
한 칸일 때.
칸일 때.
네, 한 칸 남았을 때 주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름이 정말 거의 남지 않았을 때 주유를 하시면은 그 바닥에 있는 연료 탱크 바닥 부분과 휘발유가 부딪히면서 산화를 한다고 해요.
네.
그러니까 일정량이 증발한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게이지가 바닥을 치기 전에 그 전에 주유를 하시는 거를 추천하고 싶네요.
오.